주여 우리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주의 기이한 일들 사람들이 전파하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여 내가 세운 땅 또 그 모든 주민들 소멸되리라 하시네. 주가 오만한 자들 오만하게 행치 말라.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들지 말며 교만히 말하지 말라. 높이는 일동쪽에서나 서쪽에서 오지 않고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도다. 오직 재판장이신 주가 낮추고 높이시리다.